2023년 3월 19일 예심찾기. 주님, 오늘 주님의 거룩한 주일, 주님의 날에 주님의 헤세드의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는 목사님의 힐캠 사역이 있었습니다. 정말 몇 달 만에 힐캠 사역에 참여를 했습니다. 전에 힐캠에 들어갔을 때는 집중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의식이 살아있어 잘 깊이 들어가지 못했었는데 오늘은 정말 맑은 정신과 깊이 들어가는 힐캠 사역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30분을 하고 나와서도 저 혼자 조금 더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를 하고 난 뒤 정말 마음과 머리가 너무 맑아지고 개운해진 것을 느꼈습니다. 저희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 다 쏟아져 나오고 깨끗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일캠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주님의 전에 나아가 예배와 부서를 섬기고 그렇게 또 오후까지 하고 잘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는 목장 모임에서 하갈이 받은 은혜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제 자신이 사라라고 생각을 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갈을 묵상해 보니 하갈의 모습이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하갈 같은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정말 지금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사는 삶을 지금까지 살아오고 있었습니다. 주님, 이제는 주님의 그 브엘라 헤로에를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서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